안녕하세요 여러분, 열혈팬입니다. 모두들 크리스마스 휴일 잘 보내셨는지요? 자, 오늘 또 케스파컵 결과 소식과 더불어 몇 가지 소식들 엮어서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2월 26일 리그오브레전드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케스파컵 결과입니다. 2일차, 3일차의 핵심 키워드는 아무래도 LCK 팀들의 리빌딩, 그 리빌딩의 증명이겠죠. 각 팀이 프리시즌을 맞이하면서 새로운 코치진 혹은 새로운 선수들을 보강하고 지난 시즌과는 또 다른 색깔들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16강 C조의 경기에서는 KT 롤스터가 DRX의 2군 선수들로 소속되어 있는 KG 울산을 맞이하게 됩니다. 경기 초반 KG 울산 쿼드 송수영 선수의 탈리아에게 triple kill을 주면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전투 집중력이 살아났고 투신 선수의 적극적인 initiating과 KT의 노련한 운영을 통해 분위기를 역전시키며 1세트 역전승을 완성시켰습니다. 2세트에서는 레이와 말랑 선수를 대신하여 소환 김준영 선수와 보노 김기범 선수가 출전하였습니다. 미드에서 아우렐리오 솔을 선택한 쿠로 선수의 적극적인 로밍으로 초반부터 게임이 터졌고 순식간에 경기를 마무리하게 되면서 KT가 깔끔하게 8강 1라운드에 진출하게 됩니다. 곧이어 펼쳐진 D조의 경기에서는 한화생명과 팀 ESC가 붙게 됩니다. 다시 뭉친 큐베와 하루, 그리고 템트와 포변을 한 코리안 퍽즈, 라바 선수, 그리고 이미 world class 서포터를 증명한 리엔즈 선수까지 나오게 되는데요. 1세트에서는 상체 라인에서 팀 ESC 정글러인 가로우 황재훈 선수의 앨리스에게 점멸 예측 고치를 맞는 등 다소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세체냥이 리엔즈 선수의 유미와 라바 선수의 미스포춘을 중심으로 계속되는 한타 승리를 바탕으로 일방적인 득점을 이어갔고 그대로 경기를 마무리 짓게 됩니다. 2세트 경기에서는 1세트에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하루 선수의 앨리스가 가는 곳마다 갱을 성공시키며 손쉬운 승리를 챙기게 됩니다. 미드 녹턴을 선택한 템트 선수와 같이 초반 이득을 바탕으로 전라인에 영향을 끼쳤고 15분 만에 골드 7000 이상을 벌려놓으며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는 화려한 녹턴과 라이즈의 궁 콜라보레이션까지 선보이며 그대로 16강을 끝내버립니다. 그리고 어제 있었던 16강 3일차 경기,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던 이번 프리시즌 최고의 슈퍼팀 젠지 e스포츠가 나서게 됩니다. 상대는 차기 시즌 챌린저스에 진출하게 된 GC 부산 어센션인데요. 말 그대로 압살하는 경기가 연달아 1, 2세트 나오게 됩니다. 1세트에서 3원딜을 가져간 GC 부산을 상대로 17분 만에 미드 억제기를 밀어버리고 20분 6초 만에 넥서스를 터뜨립니다. 이어진 2세트에서는 미스포춘은 이렇게 하는 거다 라는 것을 국대원딜 룰러 선수가 보여줍니다.
엄청나게 성장한 미스포춘은 top laner 모데카이저의 궁 속에서 모데카이저를 솔로 kill 내는 정도의 힘의 차이를 보여줬는데요. 22분 17초 만에 2세트를 마무리 지은 젠지는 42분이라는 시간만으로 8강 1라운드에 진출하게 됩니다. 이 팀이 이제 합을 맞춘 선수들이 모였나 싶을 정도로 잘 맞는 합과 깔끔한 운영까지 선보이며 반지원정대라는 별명이 왜 붙었는지 스스로 입증한 경기였다고 봅니다. 그리고 3일차 마지막 경기로 같은 챌린저스에 소속된 팀 다이나믹스와 아수라 간의 매치가 이어집니다. 팀 다이나믹스는 아수라에게 최근 상대 전적 8대0이라는 극심한 천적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거기에 쿠장가, 리치 선수까지 이번 시즌 영입하였기에 한층 더 보강된 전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1세트에서는 팀 다이나믹스의 bottom 라인에서 연이은 승전보가 들렸고 바루스의 폭발적인 화력으로 압도적인 차이로 손쉽게 팀 다이나믹스가 승리하게 됩니다. 2세트는 그야말로 차기 시즌 챌린저스를 기대하게 만드는 최고의 난타전이 만들어집니다. 하체에서는 아수라팀의 오키드 바루스가, 상체에서는 리치 선수의 아트록스가 각각 힘을 발휘하며 팽팽한 양상을 띄우게 됩니다. 25분경 유리한 시야를 바탕으로 한 팀 다이나믹스는 바론을 시도하지만 녹턴의 궁극기 피해망상을 통하여 파고든 주한 선수가 바론 스틸을 성공시키며 곧이은 한타에서도 아수라팀이 에이스를 띄우게 됩니다. 이어진 30분 대지 4stack에 한 개만을 남겨둔 팀 다이나믹스는 텔포가 없는 아수라팀의 피오라의 split push를 무시한 채 벌어진 한타에서 한타 교전을 대승하고 대지 4stack을 챙기게 됩니다. 38분 장로가 등장하고 바론 때와 같이 시야의 이점을 이용한 다이나믹스, 장로를 치게 되며 싸움을 유도하지만 녹턴이 다시 한번 피해망상으로 파고듭니다. 하지만 다이나믹스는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장로와 바론까지 모두 챙기며 그대로 게임을 끝내게 됩니다. 이렇게 2일차와 3일차는 KT롤스터, 한화생명, 젠지, 그리고 팀 다이나믹스가 8강 1라운드에 진출하게 됩니다. 오늘 드디어 또다시 많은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DRX가 KG 충남을 상대로 오후 5시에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그리고 16강 마지막 경기인 H조는 진에어 그린윙스와 스피어 게이밍이 오후 8시에 진행하게 됩니다. 16강 마지막 날까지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24일 ESPN에서 현재 그리핀 사건과 관련하여 하나의 기사를 보도하였습니다. 해당 기사는 그리핀 카나비 노예 계약 사건의 시작부터 지금까지의 일련의 사건을 시간 순서대로 정리하였는데요. 여기에는 도란과 시맥 감독의 출장 정지 징계, 청와대 국민청원, 국회에서 진행된 e스포츠 제도 개선 토론회 등의 내용 등이 담겨 있습니다. 이와 같은 보도가 해외로 나가면서 해외 팬들의 이해를 돕고 있지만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기 전에 발빠른 케스파의 행보를 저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T1의 페이커 이상혁 선수의 두 번째 공중파 예능 라디오스타 출연 소식입니다. 작년 KBS에 출연한 안녕하세요에서 레드벨벳과 출연하며 많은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이미 촬영은 마친 상태이며 어제 라디오스타 예고편으로 올해 더 잘 될 거야 아마도라는 주제로 게임에 관심이 많으신 김희철 씨와 같이 출연한다고 하니 다음 주 페이커의 예능 활약 기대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롱주의 심장 프로즌 김태일 선수의 이적 소식입니다. 터키리그 슈퍼매시브 소속이었던 프로즌 선수는 차기 시즌 라틴 아메리카 리그의 엑스텐 e스포츠로 이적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인 구단주가 운영하는 멕시코 기반팀으로서 원거리 딜러 포커스, 최지훈 선수가 있다고 합니다. 터키로 가면서 많은 LCK 선수들의 선구자의 역할을 했던 프로즌 선수의 라틴 아메리카 리그 활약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12월 26일 열혈팬의 리그 오브 레전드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건설적인 댓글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And now I know my heart is a ghost town.